안녕하세요. AI 타임스 기사들을 통해 AI 업계의 가장 뜨거운 소식들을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히 기사에 등장하는 여러 숫자들에 주목해서 그 의미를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숫자들이 종종 큰 흐름을 보여주곤 하죠.
중국의 엔비디아 칩 구매 중단 이슈부터 메타의 조직 개편, 또 쓰리디 모델링 기술, 에어택시 상용화 소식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숫자들 속에서 기술 경쟁, 에, 기업 전략, 또 미래 기술의 현주소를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여러분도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소식은 중국인데요. 중국 정부가 알리바바나 텐센트 같은 자국 빅테크 기업들한테 엔비디아 에이치 이십 칩 구매를 어, 잠정 중단하라고 지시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고성능 AI 칩이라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완전 수입 금지 신호탄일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음, 번스타인 같은 곳의 분석가들은 이걸 완전한 금지라기보다는 좀 일시적인 조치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아, 일시적 조치요? 왜 그렇게 보는 거죠?
그 세미애널리시스 보고서를 보면 중국 내 생성형 AI 사용자 수가 이미 육억 명을 넘어섰다고 하거든요. 인구의 거의 절반이죠.
와, 육억 명이요? 정말 많네요.
네, 그래서 AI 추론용 칩 수요가 그야말로 폭발적인데 당장은 화웨이 칩만으로는 이걸 다 감당하기가 좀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수요는 엄청난데 공급이 못 따라가는 상황이라 일단 조사를 하고 다시 수입을 재개할 거다. 이런 예측이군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다만 이게 지난 사월, 사월에는 미국이 에이치 이십 수출을 막았다가 풀었는데 이제는 중국이 수입을 잠정 중단하는 모양새잖아요. 장기적으로는 기술 자립을 하겠다는 의지를 어, 분명히 보여주는 그런 신호로 해석될 여지는 충분합니다.
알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풀릴 수 있어도 그 기저에 깔린 기술 패권 경쟁은 계속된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자, 이번엔 빅테크 내부 소식으로 가보죠. 메타 이야기인데요. 또 AI 조직을 개편했다고요. Super Intelligence Lab, 엠에스엘을 네 개 그룹으로 나눴다는데.
네, 맞습니다. 이게 벌써 올해 들어서만 네 번째 AI 조직 개편이에요.
네 번째요. 이월, 오월, 유월 그리고 이번 팔월까지요. 와, 정말 숨가쁘게 움직이네요. 왜 이렇게 자주 바꾸는 걸까요?
그만큼 내부적으로 AI 경쟁에서 좀 더 확실한 성과를 내야 한다는 압박감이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엠에스엘은 크게 네 그룹으로 나뉘는데요. 라마 사 점 오 개발팀으로 추정되는 티비디 Lab, 그리고 제품팀, 인프라팀, 또 기초연구를 하는 FAR 이렇게 네 개입니다.
티비디랩이 핵심인가 보군요.
네, 주목할 점이 구글이나 오픈에이아이 같은 데서 새로 영입한 인력들 대부분을 이 티비디랩에 배치했다는 거예요.
아, 외부 수혈 인력을 거기에 집중했다.
그렇죠.
아무래도 라마 사 공개 이후에 시장 반응이 좀 기대에 못 미쳤고 또 핵심 인력도 이탈도 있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차세대 모델 개발에 거의 뭐랄까 사활을 걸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존 직원들 불만도 좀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네, 그런 부분도 영향이 있었을 수 있고요. 잦은 개편 자체가 그런 내부적인 어려움과 돌파구를 찾으려는 노력을 보여주는 방증일 수 있겠습니다.
그거 아주 흥미롭습니다. 엔닷라이트라는 회사인데요. 이천이십 년 설립인데 엔비디아도 주목하는 쓰리디 AI 모델링 기술을 개발했다고요?
네, 엔닷라이트. 원래 쓰리디 엔진 개발로 시작해서 네이버랑도 협력하고 엔비디아 인셉션 프로그램에도 선정됐던 곳이죠. 이 회사의 트리닉스라는 솔루션이 정말 특별한데요. 텍스트를 입력하면 쓰리디 데이터를 그냥 뚝딱 만들어내는데 그냥 덩어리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
덩어리가 아니라면요?
생성된 모델의 부품, 예를 들어 컵이면 뚜껑이나 손잡이 같은 걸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 있고요. 심지어 실제처럼 움직이게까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움직이기까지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거죠?
박진영 대표 설명에 따르면 이게 바로 로봇 학습에 필요한 합성 데이터, 소위 물리 AI 데이터 구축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로봇 AI 분야의 고질적인 문제가 학습 데이터 부족인데 이걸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실제 로봇 움직임을 일일이 찍을 필요 없이 가상에서 현실과 유사한 데이터를 대량으로 빠르게 만들 수 있다.
바로 그거죠. 간단한 설계도는 사십 초, 공기청정기처럼 좀 복잡한 제품도 평균 구십 초면 생성이 가능하다고 해요.
사십 초, 구십 초요. 그런데 지금 이런 쓰리디 데이터 하나 가격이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이나 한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만큼 가치가 높은데 엔닷라이트 기술은 이 시간과 비용을 정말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거죠. 최근 K 휴머노이드 연합 프로젝트에도 참여해서 데이터 구축을 맡고 있다고 합니다. 와, 이건 정말 로봇 시대를 앞당기는 핵심 기술이 될 수도 있겠네요. 대단합니다. 자, 이제 가상세계에서 나와서 실제 하늘로 한번 가볼까요? 미국 조비 에비에이션 소식입니다. 에어택시로 공항 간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고요?
네, 이게 미국 내에서 단기 수직 이착륙기, 이브이티오엘이라고 하죠. 이게 실제 공항 사이를 운항한 첫 사례라서 의미가 좀 큽니다.
언제 어디서 어디까지 비행한 건가요?
팔월 십오일이었고요. 조종사가 직접 탑승해서 마리나 공항에서 몬트레이 공항까지 거리가 약 십일 점 오 마일, 킬로미터로는 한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이 거리를 십이 분 만에 비행했습니다.
십팔 점 오 킬로미터를 십이 분이요? 빠르네요.
네, 그리고 비행 중에 실제 항공교통 관제 시스템하고 협력해서 오 분 정도 대기 비행도 했다고 하니까 실제 운영에 더 가까워진 모습이죠.
조비 측 주장은 뉴욕 맨해튼에서 제이에프케이 공항까지 차로 사십구 분 걸리는 걸 에어택시로는 단 칠 분 만에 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정말 꿈 같은 이야기인데 이게 정말 현실이 되는 걸까요?
칠 분이라는 숫자는 정말 매력적이죠.
전기 동력이라 소음도 적다고 하고요. 그런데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습니다. 도심 운항 인프라 문제, 배터리 성능, 또 아직은 좌석수가 너무 적고요. 가격도 아직 공개 안 됐는데 아마 꽤 비싸겠죠. 프리미엄 우버 수준으로 예상하더라고요.
경쟁 상황은 어떤가요?
경쟁도 아주 치열합니다. 아처 같은 경우는 유나이티드 항공에서 최대 십억 달러 규모 주문을 확보했고 영국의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도 지난달에 십칠 마일 공항 간 비행 성공했다고 발표했죠. 중국의 이항은 이미 상업용 서비스 허가까지 받았고요.
아, 중국은 벌써 허가까지 받았군요.
네. 흥미로운 건 조비나 아처 모두 미국보다 유에이이에서 먼저 상용 운항을 시작할 계획이라는 겁니다. 아처는 올해 아부다비, 조비는 이천이십육 년 두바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숫자들이 나왔네요. 중국의 육억 명 AI 사용자, 메타의 네 번째 조직 개편, 엔닷라이트의 사십 초, 구십 초 모델링, 조비의 칠 분 비행 목표까지. 이런 숫자들을 보니 AI 혁신 속도가 정말 엄청나다는 게 피부로 느껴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살펴본 숫자들은 결국 AI 기술 확보와 그 응용 분야에 얼마나 막대한 자원과 노력이 투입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는 물론이고 로보틱스나 모빌리티 같은 물리적인 응용 분야까지 정말 전방위적으로 개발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는 AI 기술, 과연 우리 사회의 어떤 영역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큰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는 그 변화의 속도에 제대로 발맞춰 나갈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